마약류 거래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피해자 보호 방안은? 판결문에서 피해자를 단순 가해자 아닌 의존자로 인식해 보건복지부 지정 재활치료기관 연계 명령과 전문 의료 심리치료, 중독자 전담 보호관찰 사례관리 지시 여부를 먼저 확인해야 하며 치료계획서, 진단서, 상담 보고서가 양형 이유로 충분히 반영됐는지 검토하고 이행감독 절차 및 위반 시 제재 방안이 구체적이고 실효성 있게 설정됐는지 살펴봐야 하고 부족하다면 상급심의 의료재활 명령 보완과 사례관리 연계 강화를 요청할 수 있으며 피고인 측은 잦은 치료 의지 입증 자료와 재활 프로그램 참여 계획서를 제출해 지원 필요성을 강조하고 피해자 측은 의료기록 피해 회복 현황 보고서, 심리상담 신청서를 보강 제출해 중독자 보호 방안이 공정하고 실질적으로 집행되도록 도모해야 합니다.